16장 벤트리 클라 시스템과 세레브로스 파이날 플루이드 CSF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벤트리 클라 시스템은 이미 희학에서 배웠는데요. 어, 배웠던 중요 핵심 내용들을 보자면, 어, 벤트리클 CSF로 차 있는 대뇌방구 깊은 곳에 있는 공간이죠. 레터러에서 인터벤트 클프 프레임을 통해 서드 벤트리 클, cerebral aqueduct, force v e n t 통해서 subarachnoid 로 연결되어 있고요또 subarachnoid c i 용어들도 공부했었습니다. 서브 아라크노이드 스페이스가 피아마타와 아라크노이드 o 마타 사이에 있는데, 그 subarachnoid 가 커져 있으면 c i s t 이라고 본다고 했죠. 우리말로는 수조 라고 해요. 어, CSF는 세종류 벤트리클 모두에서 코로이드 플렉수스가 있고 거기에서 어, 코로이드 에피실리얼 셀에서 분비가 되고 방금 전에 얘기했던 벤트리클하고 서브 아라크네드 스페이스로 순환을 한 다음에 스피어리어 세이탈 사이네스에 있는 아라크네드고애를레이션아라크네드비라이가 모여있는 것들을 어, 거기를 통해서 다시 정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쿠션 역할을 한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437쪽 그림에 보시면은 이제 이 c i r c u l 전체적인 이 모양이 나와 있는데요 어 벤트리클들과 서브라크리니 스페이스 사이에 인터베 e r v e n t r i c u l a r foramen, c 이런 것들이 있는 모습 보입니다 아, 좀 확대를 해서 볼까요 아, 여기 보시면은 이제 레터 t 벤 r 리클이 보이고 레터 t 벤 r 리클 보다 아래쪽으로 길게 서드 벤트리클이 있습니다. Lateral v 과 서드 벤트리클 사이에 화살표가 그림에 그려져 있죠. 어, 거기가 인터벤트 r v e n t r i 이라고 하는데 에, 사람 이름이 붙어있는 이름으로는 어, Framework 라고 해요. 자, third v e 에서 f 스 u r t 클로 이어져 있죠. 어, 그래서 그 사이에 있는 구조는 세 e r e b r a l a q 미드브레인에서 배웠었죠. 어, Cerebral a q u 를 a q u 덕 d u c t of s 라고도 합니다. 포스 벤트리클까지 들어온 다음에는 이것이 이제 스파이 n 코드 센트럴 d c e n t 로 나가기도 하고 여기 그림에서 화살표로 되어 있는 것처럼 다른 구멍들을 통해서 나가기도 합니다. 어, lateral 은두 개가 있고 미디안 오프닝이 하나 있는데 l 터럴오프닝은 어, 루스카스 프레이머, 어, 프레이머뭐 루스카라고 부르고 어, 미디안 프레이머는 프레이머노뭐 마겐디라고 합니다. 레터럴 벤트리클은 여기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약간 C자 모양 뒤에 꼬리가 달린 것처럼 보이는데요. 어, 가운데 위에 부분을 바디라고 하고, 앞쪽으로 튀어나온 부분을 엔티어리어 혼 뒤로 튀어나온 부분을 포스티어리어 혼 아래로 내려온 부분을 인피어리어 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각각 이네 부분으로 나뉘는데 이 각각의 네 부분이 이 뇌의 어, 서로 다른 록 속에서 발견이 돼요. 이렇게 된다는 거죠. 바디는 프라이탈 록 속에 들어있고 프론탈 록으로는 엔티어리어 혼이 포스티어 혼은 옥시피탈 록으로 템포럴 록으로는 인피어리어 혼이 들어가 있습니다 템퓨럴 로브를 이렇게 입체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걸 이제 앞에서 쳐다보면 이렇게 보여요 보시면 바디 이, 파이탈 로브 있는 부분이요 엔피어리어 은 프론탈 로브로 어, 뚫고 들어오는 부분이고 이제 인피어리어 혼이 보입니다 여기서 이제 프레임은 뭐뭐 루스카 마겐디어 세레브라 어, 퀴덕트 어, 뭐 서드 벤틀리클 인터 벤틀리클라 포레먼 이런 것들이 잘 보이네요. 네? 네, 다른 포레먼들이 있어요. 있습... 자 이건 이제 미디안 섹션을 했고요. 아웃 어, 방향이 이제 앞쪽 코 있는 쪽인데 에, 이 벤틀리클 시스템 주변에 있는 구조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교과서에는 어떤 벤틀리클을 바운더리를 잃는 구조들을 각, 어, 부위별로 설명을 다 했는데, 예, 이렇게 부위별로 다 외우기에는 너무 양도 많고, 그렇게까지 자세히 알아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예, 제가 필요한 내용들만 간단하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 서드 벤트리클의 캐버티가 보이고 있고, 어, 서드 벤트리클의 코르디오 플렉소스, 어, 있는 곳이 보입니다. Interventricular 아, f 이, 엔트리어뮤퓨셔 바로 뒤에서 어, 그림에서 보이죠? 세 e 브 e b r a l 를 통해서 미드브레인을 통과하고, 어, p 즈 n s Medal o 와 c e r e b 사이에 있는 p 스벤 t 리클 n t r 의 c a v 가 보입니다. 어, 저 위쪽으로 이제 대뇌는 어, 가장 깊은 쪽 안에 이제 싱글레이트 자이러스가 있고, 어, 그 싱글레이트 자이러스의 바로 아래쪽으로 또 C자 모양으로 코프스 칼레스 양쪽 대뇌 방구를 연결시키는, 어, 파이버 조직이죠. 어, 코프스 칼레스이 놓여있고, 어, 포닉스가, 아, 서드벤테크의 코드 플렉스스랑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평행하게 놓여 있는 것이 보입니다 살라무스가 좌우에 있고요. 어, 거기 살라무스 설명 바로 보면 인터 살라미 커넥션이라고 해가지고 왼쪽 오른쪽 살라무스 커넥션이 있고 이제 그 살라무스 양쪽 살라무스 가운데 끼어 있는 공간에 서드벤트리크이 있죠. 피니알 블랜드, 피니알 바디가 뒤쪽에 서보입니다 얘는 이제 포스티얼로바고 어, 셀 벨룸, 그 사이드 손가락으로 벌려서 보면은, 피니알 바디가 달려있는 것이 보여요. 어, 미드 브레인 앞쪽으로는, 인터 페든클라 포사. 인터 페든클라 포사는, 어, 미드 브레인이 앞에서 찾으면 좌우에 피둥클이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오목하게 들어간 부분이죠. 어, 인터 페든클라 포사가 있고, 그 속에 오킬모타 노브가, 아, 들어있습니다. 어, 뭐, 하이포살람스. 라 아, 하이퍼피시스, PT탈 글랜드죠. 어, 옵티카이아슴이 그 바로 위쪽에 있습니다. 아, 코레나 플렉스스를 실제로 보면요. 예, CSF 생산하는 곳인데, 브레인을, 에, 호라이전탈 섹션으로 자른 겁니다. 아, 위쪽 결반을 날려버리고, 여기는 이제 3시 방향이 코 있는 쪽, 9시 방향이 뒤통수 쪽이에요. 그래서 색깔이 완전히 달라고 있는 부분이 있죠? 어, 저게 좀 코르드 플렉스스인데, 좀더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이제, 이 혈액이 여기 걸려져가지고 CSF가 만들어지고, 그 코르드 플렉스스가 이제 공간에, 비어있는 공간처럼 생긴 곳에 있는 것이 보이죠? 저게 이제, 레터럴 벤트리클 CSF가 들어있는 것이고 코르드 플렉수스를 그가 만드는 곳이 이렇게 맨눈으로 보이, 보이죠 자441 페이지 보시면은 A, B, C 해가지고 어, 브레인을 뒤쪽에서 부터 어, 코로날 섹션으로 점점점 앞쪽으로 잘 나오는 것이 보입니다 아, 중요한 구조들을 한번 보시면요 어, 여기 보면 이제 레터럴 벤트리크의 아, 앞쪽에서 부터 뒤로 잘 나갔네 레터럴 벤트리크의 엔티어리어 혼 음, 이, 보이고요 A가 지금 더 프론탈 쪽이고, C 있는 쪽이 옥시피탈 분인 쪽이에요. 그래서 엔티어리 호원이 보이고, 콥스 어, 칼러스 어, 좌우를 연결하는 것이 보이고, 뭐, 롱지티나 피셔도보이고요그 어, 다음에 이제 베이살 갱글리아들이 레터럴 벤트리클에, 어, 레터로, 레터로 인티어리 쪽에 어, 바짝 붙어 있는 것이 보이죠. 어, 뇌 겉에서 봤을 때 보이는 레터럴 슬쿠스가 이제, 예, 저기, 사이에 끼어있고, 음, 어, 레터럴 슬쿠스 인데 아, 이제 여기, 이 뇌의 세레브라 코텍스를 벌려야 보이는 인슐라, 아, 파트가 있죠. 자, 비번 그림에서는 레터럴 벤틀클의 이제 바디 있는 데가 보이기 시작하고요. 어, 서드 벤틀클의 아래쪽에서, 어, 보입니다. 어, 교과에 i n t e 혼이라고 어 있는데, 이거 잘미스프린트예요 어, 아래쪽으로는, 어, t e m p o 들어와 있는 인피어리어 혼 있고, 레터럴 벤 r 리클 v 에 뭐, 코리도 플렉스스가 있다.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어, 주변에 있는 구조물들로는 corpus 칼로스의 좌우를 연결하고 있고, 어, septum palacid, 이 레터럴 벤 r 리클 v e n 에 바디 있는 곳에 가운데, 를 막고 있습니다. 인터널 캡슐, 이 살라무스하고, 어, 베이살 갱글리아 사이로 지나가죠. 여기 이제, 레드 뉴클레스 보이는 것은, 이제, 미드 브레인이 밑에서 같이 잘렸기 때문에, 미드 브레인에 레드 뉴클레스라든지 스페어 콜리클레스, 서산트 나이브라이너들이 같이 보이고 있고요그 다음에, 이제, 베이살 갱글리아는 다 바깥쪽에, 네, 살라무스는 좀더 안쪽에, 네, 그두개 사이로 인터널 캡슐. 이런 건 이제 대뇌라든지 베이살갱글리아, 살라무스에서 아마 들었을 거예요. 어, 자 조금 더 뒤쪽으로 가서 잘라보면요. 어, 레터럴 벤트리클의 포스어리어 호온이 있고, 콜드 플렉스스에서 만들어지는 부분이 보이고요. 어, 컬레터랄 셀커스라든지, 브레인 바닥 쪽을 쳐다봐야 보이죠? 칼칼라스 뒤통수 쪽에 있는 칼칼라스 서커스가 어, 안으로 어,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옵틱 레디에이션이 레트럴 쪽으로 어, 이렇게 지나갑니다. 아, 코스칼루스 특히 스플레니움 있는 부분, 뒤쪽에 큰 부분이 스플레니움이죠. 어, 그 부분이 있는 것이 겁니다. 롱지트니 아, 피셜 하우나누고 있고요. 442쪽에 보시면은, 어, 뭐 이것도 지금 A1 그림은 코로날 섹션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레터르 벤트리클의 캐버티하고 코르디 플렉스가 보이고, 서드 벤트리클의 캐버티, 서드 벤트리클은 있는 코르디 플렉스들이 보입니다. 좌우에 연결하는 코프스 카리스이라든지 서드 벤트리클 좌우에 있는 살람스가 보이네요. 포닉스라고 하는 구조물의 바디도 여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이건 이제 다른 포켓스 아마 여기 보실 거네요자 이제 밑에 비번 그림은요. 어, 어, 마찬가지로 코로나 섹션을 한 건데 어, 템포랄록 있는 데를 보고 있습니다. 템포랄록 있는 데. 이 그림의 3시 방향은 레터럴 쪽이고 어, 9시 방향이 미디안 쪽, 미디알. 네. 예. 그래서, 이제, 인피어리어 혼의, 에, 케버티, 예, 하고, 코로디 프렉스스가 이렇게 보이고 있고, 아, 이제, 컬레트랄 셀쿠스라든지, 뭐, 히포캠스 파라히코판칼, 캠팔, 자이러스, 덴테이트 자이러스, 핀브리아 아, 이런 구조들이, 이 메타럴 혼보다 더미리한 쪽에 있습니다. 나중에 브레인이 자르면서 구체적으로 보게 될 겁니다. 어, 서브 아라크노이드 시스터는 서브 아라크노이드 스페이스가 커져 있는 공간이라고 했는데몇 군데가 있어요. 어, 그 중에 이제 제일 큰 곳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세르벨로 메들라리 시스터, 세르벨룸, 소뇌와 메들라, 숨뇌 사이에 있는 공간인데 그래서 이 사이에 있는 공간을 시스터나 마그나, 어, 가장 큰 시스터이다. 어, 그런 뜻입니다. 라고 부릅니다. 그 외에도 이제 중요한 시스템이 여기 가 하나 더 있는데요. 여기 이제 폰즈 위쪽에 오킬로모터노브가 어, 빠져나오는 것이 있고, 그 사이에 네, 인터패든클라포사, 아, 미드브레인의 앞쪽에 있는 인터패든클라포사가 있죠. 패딩, 양쪽에 있는 패든쿨을 손으로 벌려야 보이고요. 어, 이 인터패든클라포사 있는 곳이 깊이 안으로 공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는 음, 공간이고요 여기에 인터페드콜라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막 시스템이 좀 굉장히 많이 있는데 두개 정도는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미디안 섹션을 해 가지고 어, 포스벤트리클 을 주변에 있는 구조들을 보여주고 있는 그림입니다 포스벤트리클의 뒤쪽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는데 그 볼록 튀어나와 있는 부분 중에 이 마치 텐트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삼각형으로. 네, 그래서 이제 위쪽에 있는 어, 부분은 superior m e d 이라고 부르고 아래쪽에 있는 부분은 인피 f e r i o r m e d 이라고 해요. 어, 그래서 둘이 합쳐져 가지고 뒤를 덮고 있는 거죠. 포스벤트릭 그 뒤를. cerebral a 저 위쪽에 보이고 포스벤트리 c a v i 가 있고요. 코로디 플렉스스는 인피리어벨룸 있는 쪽에 어, 코로디 플렉스스가 있습니다. 센트럴 캐날로 연결이 되고요. 자, 요거는 이제 뒤에서 손해를 어, 미디안 섹션을 한 다음에 좌우로 벌린 거예요. 어, 좌우로 벌려가지고 포스 벤트리클 관찰을 하고 있는 건데. 이런 그림은 이제 뭐 5장에서도 보셨죠? 어, 보시면 이제 포스 벤트리클 위쪽은 폰즈가 있고, 아래쪽으로는 메들러블론 같아. 좌우에 이제 셀레벨룸이 보입니다. 이제 가운데 있는 미디언스크스 어, 뭐, 스트레메들라리스. 어, 요건 얘기 나했었던 것 같네요. 어, 미디얼 에미넌스, 페이셜 콜리큘러스, 뭐 이런 구조들이 있다고 그랬었죠. 여기 보시면 이제 뒤에서 쳐다보고 있었을 때 이제 셀레벨룸하고 연결되는 셀레벨룸에서 배우셨죠? 수피러 셀레벨라피던클. 미들세레벨라피돈쿨인피리세레벨라피돈클 이런 것들이 이제 손에 연결된 부분이 잘리게 되고 메들러울론같아, 스피르메들라리벨름 코리드플렉소스, 임피리메들라리벨리멘트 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프레임은뭐 마겐디도 이거 구멍 맨눈으로 보입니다. 아, 뒤로 걸려가지고 보면은 저렇게 찢어진 구멍이 보여요. 어, CSF의 뭐 피지컬 캡터인데, 보기에는 이제 완전 투명한죠 색깔도 없고, 뭐 150cc 정도 된다고 그러고, 어, 프로덕션 레이트는 뭐이 정도 나와 있는데, 되게 하루에 전체 150ml가 세번 3번 정도, 세 번이나 네번 정도, 이제 완전히 이, 리플레이스먼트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어, 이제 컴포지션은 그 안에 이제 뭐 단백질이라든지, 글루코스, 어, 클로라이드, 뭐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데, 예, 되게 혈장 어 이제 이게 혈액에서부터 걸려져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혈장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지만 세포들은 여기를 통과해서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에 거의 안 보입니다. 그렇지만 세포 중에 제일 작은 림포사이트는 어 제곱 세제곱 밀리리터당 한 3개까지는 정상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뭐 바이러스인지 성박테리아성인지에 따라 이제 감염이 되면은 이 CSF 어, 에뭐 셀들이 더 보인다든지 성상이 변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진단을 할수 있게 되는 거죠. 아 코로이드 플렉스입니다. 아, 코로이드 플렉스로 이제 혈관이 들어와 있고 그 혈관이 이 화살표 보이는 것처럼 혈액 속에 있던 어, 혈장이 걸려져 가지고 C.S.F.를 만들게 돼요. 이거는 캐피날리 엔도셀레륨이 있고요. 이제 바깥쪽에 이제 C.S.F.가 있는 부, 공간이고 그 사이에 어, 심플 컬럼나 심플 큐보이탈 높이에 따라서는 이런 세포들이 보입니다. 요게 에펜디말 에피셀륨이죠. 어, 어, 심플 에피셀륨이니까 한층으로만 되어 있고요. 어, 여기 이제 에펜디말 에피셀륨에는 어, 뭐 실리아라든지 마이크로빌라이들이 보이고 어, 세포와 세포 사이는는 뭐 타이트정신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만들어진 애들이 이제 이게 서큘레이션을 하죠. 이 그림도 좀 잘못 그려졌어요. 9시 방향을 보면은, 인터벤트리가 포레인먼의 동그라미를 좀 잘못 쳐놨죠. 한, 어, 약간 오른쪽으로 인터, 어, 레벤트리크 서드벤트리크 사이에 동그라미를 그려야 되는데, 다른 데는 제대로 그려졌으니까 참고하세요. 하여튼 이렇게 서큘레이션을 쭉 하고, 어, 서브 아라코네스페이스로 간 뒤에, 에, 그 다음에 이제 세이털 사이너스로, 어, 흡수, 아, 됐죠? 어, 이림 보시면은, 요거 이제 듀라마타가 아, 삼각형 모양으로 보이고, 듀라마타 안쪽에 아라크노이드 마타가, 아, 바짝 붙어 있고요 피아마타는 이제 뇌에 가서 붙어 있죠. 그래서 아라크노이드 마타와 피아마타 사이에가 CSF가 들어있는 서브 아라크노이드 스페이스가 있고, 그 서브 아라크노이드 스페이스에 있던 CSF가 이제 정맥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아라크노이드 마타가 조직학적으로 커져가지고, 아라크노이드 그레뮬레이션을 만들어서 이것이, 수피어리어 i 디탈사이너스로 뚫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화살표에 보이는 것처럼, 이제, 다시 혈액으로 CSF가 돌아가게 되는데, 이 아라크노이드 그레뮬레이션을 잘 보시면, 어 뭐, 듀라마타, 어, 아라크노이드 마타가 있고, 그 아라크노이드 마타의 셀들이, 여기 그림에서든지 세포로 그려진 셀들이 쭉 올라와가지고, 어, 아라크노이드 마타의 셀들이 아라크노이드 그레닛레이션을 형성하고 있는 것이 보이시죠? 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스페리세탈 사이언스로, 어, 혈액이 빠져나가게 됩니다. 아, CSF가 혈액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어, 뭐, 듀라 아라크노이드 피아가 감싸고 있는 부분은, 어, CSF가 같이 들어가 있고요. 뭐 옵틱러브라든지 다른 스파이널러브들 등에서도 어, 이런 식으로 감싸고 있고 CSF가 있다. 어, 이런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중요한 내용이 하나 오죠. BBB, Blood Brain Barrier. 블러드하고 브레인이 직접 닿지 않도록 막아주는 층이 있다. 혈액 속에 있는 톡식한 물질들이 뇌를 직접 공격하지 못하도록 막아준다는 거죠 자, 뇌로 들어오는 혈관들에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BBB라고 부르고 이 BBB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죠 안쪽에는 타이트 정신, 엔도실리아 셀의 타이트 정신인데 엔도실리아 셀이 컨티뉴스 타입이겠죠 당연히 컨티뉴스 타입의 엔도실리아 셀이 타이트 정신을 가지고 있는 것 이것이 첫 번째 레이어고요 어, 두 번째는 이제 베이스먼트 멤브레인, 이 겉을 감싸고 있고, 뭐 다른데도 있는 베이스먼트 멤브레인이에요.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마지막으로는 에스트로사이트의 풋 프로세스. 에스트로사이트가 원래 혈관을 감싸는 기능을 한다고 들었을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조직학책에서는 아마 페리바스킬라 피트라고 들었을 수도 있고, 이세 개의 층으로 BBB를 형성 하고 있습니다. 이제, 나중에는, 이제, b b 가 없는 것들도 좀 밝혀졌는데요. BBB가 없는 곳에는 이렇게, 엔도실레 셀들이, 이제, 피네스트레이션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뇌몇 군데에서만 이런 것들이 보이죠. 어, 밑에 일곱 개 써놨는데, 일곱 개 중에, 뭐, 밑에, 이름들여러면 위에 적어도 네개 정도는 외우고 계셔야 돼요. 피니어 그랜드, 미디안 에이안스 미디안 에스도 피티티얼 그랜드 일부죠. 포스티얼로에르 어, 포스티얼만은, 보미트리 센터고, 서포니칼, 서커미슈얼 어, 라미나 터미널리스 일부, 이런 것들에 BBB가 없고, 이런 것들이 벤트리클 주변에 있기 때문에 서컴 벤트리클라 오간이라고 부릅니다. 나머지 내용들을 뭐 궁금하시면 책 읽어보십시오. 수고 많으셨습니다.